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민이 되는 종목명 매수가 비중 부탁드릴게요.
예, LG에너지솔루션을 이십육, 아니, 삼십육만 원에 그 샀는데 비중은 오십 퍼센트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계속 지금 사건도 터지고 해서 떨어지면 저기 매도를 할까 아니면은 여기에서 좀 더 오늘 좀 더 추가 매수를 할까 아니면 갈아타서 그냥 반도체 쪽으로 옮길까 싶기도 하고요.
네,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로 비중이 오십 퍼센트면 조금 많습니다. 지금 손실 중이시고 오늘도 지금 보합권 등락을 오고 가고 있네요.
네네.
바로 코치님께 연결 도와드릴게요.
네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LG에너지솔루션 나쁘진 않은 종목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반등하고 올라갈 종목이긴 한데, 근데 지금 비중이 너무 많으세요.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한 상황인데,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때문에 지금 매출이 증가하면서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매출 성장이 일어나서 주가가 막 갑자기 급등할 상황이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조금 지지부진하게 우상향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비중 오십 퍼센트에서 더 추가 매수를 하시면 또 몇 년을 또 기다리실 수가 있잖아요.
아, 네. 아,
그래서 비중을 늘리시기보다는 저는 지금 좀 손실이 폭이 많지는 않으시지 않나요?
네. 아, 그래도 좀 돼요.
아, 좀 되세요?
그래서 저기, 예, 예, 저기 엘지전자가 그 이차 전지로서 좋고 해서 샀는데 또 막 며칠 전에 그 폭발 사고 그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더 떨어질 것 같기도 하니까 더 손실을 보지 않고 그냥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뭐 반도체 쪽으로 갈아타기를 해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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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당장 오십 퍼센트 비중을 가지고 여기서 계속 보유를 하시면요. 지금 매수가 근처로 물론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오늘 손절을 하지 마시고요. 한 번쯤 매수가 근처로 갈 때가 있어요.
네,
이차전지 섹터로 수급이 한 번 또 들어오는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럴 때 매수가 근처 가면 비중을 한 줄이고 나오세요.
네.
한 삼십 퍼센트는 줄이세요. 한 이십 퍼센트만 들고 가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슈팅 나오는 곳으로 그 비중을 들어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오늘 손절은 하지 마시고 추가 하락은 저는 그렇게 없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딱 횡보라인, 지지라인 구축한 상황이어서 그냥 매수가 근처로 한번 올라왔을 때 비중 한 삼십 퍼센트는 줄이고 나오셔서 그 남은 비중을 좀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 더 매수하지는 말고요.
예, 예, 더 매수하면 힘들어지세요. 여기 큐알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